안녕하세요, 동석입니다. 저번에 칠 탄 대포를 쏘고 그 상대 기지로 들어가는 그런 장면이었죠. 그 장면이 이거, 이겁니다. 이거. 그 다음이 이제 보스전. 보스전을 바로 진행하게 될 건데, 전에도 말했다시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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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원래 마지막 미션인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거를 나중에 깨고 여기까지 다 끝낸 다음에 이거를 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 이 메인 보스, 이 라인에서 이 메인 보스를 지금 제가 깨게, 깨 보겠습니다. 레벨이 지금 낮고 데미지가 그렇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을 끼워서 할 것도 아니기 때문에 recruit로 게임을 진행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어, 듀오나 같이 할 사람들이 있으면 베테랑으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 large chunk of Clan Fester are currently camped down in the ruins of Karak Knoll. Now, Skaven are paranoid little buggers, so you're gonna sneak in, kill their warlord, and watch the chaos unfold.
어, 웬만하면 혼자서 진행해서 recruit로 하겠습니다. 본계정으로 올 거면 사실 베테랑을 혼자서 깰 수 있긴 하지만 어, 무난하게 하고 싶어요, 솔직히.
I'd love a full-scale civil war, but at the very least, I think we'll delay the work on the Skittergate.
네, 편안하게 마음 놓고 게임하고 싶습니다.
Oh, don't look at me like that.
지금 그 대포 쏴서 애들을 부쉈죠?
You know you'll enjoy it once you're there.
그 기지를. 그 기지를 이제 뒤에서 진, 진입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아유.
Can we really get the Skaven to turn on each other again?
저번엔 쌍도끼로 진행을 했죠? 네, 쌍도끼를 진행을 해서 저 친구죠, 저 친구.
Lorna's plan is sound. It's worked countless times before, and neither this one or Ubersreik will be the last.
저 친구로 진행을 해서 어, 십오 레벨을 원래 찍으려고 했기 때문에 십오 레벨 딱 찍고 특성을 찍은 다음에 이제 캐릭터를 바꿔서 얘를 십오 레벨 찍기 위해서 하는 건데, 사실 wizard는 팀에 있으면 되게 좋아요.
Well, here goes nothing.
근데 내가 쓰고 싶진 않아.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wizard는 이제 밑에 보시는 게이지 관리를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한 번 쓰고 나면 게이지가 찹니다. 게이지를 채우면, 위치 소리 안 들렸나? 게이지를 채우면 이제 자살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빨간색. 그리고 맞을 때마다 게이지도 찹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이게 빨간색이 될 때까지 제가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중간색 불까지 왔죠. 몇 발 안 쐈어요. 근데 빨간색 됐죠. 이 상태에서 한 대 더 맞으면 저 즉사를 하게 됩니다. 즉사라고 말하는 게 정말 즉사입니다. 한 방에 죽어요. 이 상태에서 데미지를 받게 되면 한 방에 죽습니다. 하지만 이제 꿀팁을, wizard 꿀팁을 쓰실 분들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어, 이걸 모아서, 어, 네, 조커 소리 들리죠?
모아서 이제 쏘면 이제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근데 그 상태에서 바로 칼로 바꿔버리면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게이지가 찼을 때 나의 기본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그건 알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기본 데미지가 올라간 상태에서 칼질하면 데미지가 세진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게이지 관리가 되게 어렵긴 하지만 어, 익숙하게 플레이 하시다 보면, 편하게 플레이 하시다 보면, 아니지, 익숙하게 플레이 하시다 보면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 말을 왜 이렇게 못하니? 그리고 이건 굳이 이렇게 맞출 필요가 없어요. 바닥에만 써도 애들 다 불데미지 먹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마검인데 꼭 모을 경우 이제 팔키기를 시전하고 그 다음에 꼭 모을 경우 칼질로 불딜을 줍니다. 그리고 얘의, 얘의 주 딜이 이제 마검인데, 아, 주, 주 무기가 마검인데 마검 활용을 잘 하시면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하나 쳐주고 도트딜로 죽어요. 이리 올 것까지 예상해서. 아, 참고로 여기는 악의 금서 그리고 그냥 일반 금서가 있는데 그 금서를 먹게 될 시, 네, 보여드릴게요. 추가 보상이 있는데 이렇게 일반 금서, 이게 일반 금서인데 이 금서를 먹게 될 시 추가 보상이 있습니다. 상자 보상이 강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것들을 챙기려면 이제 이렇게 지금 일반 금서는 포션 칸을 차지해요. 악의 금서는 이제 뭐야, 에픽 포션 칸을 차지하는데 에픽 포션 칸을 차지하게 되는데 에픽 포션 칸을 치우, 어, 금서는 세 개를 먹을 수 있습니다. 팀에 세 명이 포션을 못 먹고 이 금서를 드시면 이제 보상이 세 배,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씩 보상이 올라가요. 그 다음에 악의 금서는 사십 퍼센트, 하나당 사십 퍼센트씩 올라가는데 악의 금서는 대신 단점이 있다면 어, 체력이 삼십 퍼센트씩 줄어들어요. 하나만 당 삼십 퍼센트씩 줄어들어서 하나 먹으면, 하나 먹으면 삼십 퍼센트, 두 개 먹으면 이제 육십 퍼센트씩 줄어드는데 아기 금서는 한 판당 두 개씩 먹을 수 있습니다. 금서는 웬만하면 안 챙기고 가는 쪽으로 할게요. 어, 솔로 플레이라 되게 불안하거든요. 사실 리큐렛이라 보상이 더 더해져봤자 별로 좋을 건 없기 때문에 사실 금서를 챙기고 싶진 않아요. 그 다음에 봇들이 금서를 챙기지 않기 때문에 굳이 금서를 챙길 필요도 없어요. 네, 이 소리는 보스 소리. 이제 맵이 조금씩 흔들리죠? 그리고 보스가 온다는 거예요. 금서 안 챙길게요. 네, 왔죠, 보스. 맞고 하나, 둘, 삼 타, 평타, 평타 찍어내리기 다음에 밀쳐내기. 음, 밀쳐내기 쓰죠. 삼 타, 그 다음 찍어내리기, 그 다음 찍어내리기, 그 다음 밀쳐내기. 네, 보스 패턴도 외워주시면 좋아요. 밀쳐내기, 밀쳐내기, 그 다음 찍어내리기, 찍어내리기, 그 다음 삼 타, 저거 끝나면 삼 타 써요. 오케이, 끝났죠. 보스 패턴 햄찌 모션을 보면 이제 다음 공격이 뭐가 나오는지 아는데 저거 햄찌라고 하거든요. 햄찌 모션을 보면 아이 참 삼타가 좀 밀렸네요. 햄찌 모션이 방금 찍어내리기에서 한 손으로 찍어내리기가 있고 양손으로 찍어내리기가 있는데, 한 손으로 찍어내린 다음에는 밀주기를 써요. 밀주기가 이제 팔을 크게 휘두르는 건데, 그런 걸 잘 아시면서 싸우시면 되게 가드하기가 편합니다. 삼 타 때는 가드를 웬만하면 안 부시고 삼 타를 다 막아주시는 게 좋아요. 삼 타 끝나고 평타 두 대 때린 다음에 그 다음 때리시는 게 좋아요. 막, 막으시고 다시 때리시는 게 좋아요. 패턴을 외워주시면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얘의 궁극기는 주변에 화염발, 화염을 내뿜으면서 주변에 원으로 화염을 내뿜으면서 게이지를 초기화시키는 게 얘 궁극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아, 참고로 이 약간 현실 반영이 약간 돼 있어가지고 칼을 쳐 크게 이렇게 이렇게 휘두르면 그 휘두른 곳에 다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제 칼질을 할 때 크게 크게 마우스를 돌려서 약간 어지러우실 수도 있는데, 지금 사운드 위치죠? 위치 들렸죠? 그런 거 소리 캐치 잘 하셔야 돼. 캐치 잘 하셔야 돼. 위치는 이동하다 보면 바로 옆으로 이동합니다. 자기가 스스로 죽으러 오기 때문에 지금쯤 올 거예요. 지금쯤 순간이동하면서 올 거예요. 위치. 이씨발, 너가 들고 있었구나. 좀 안 먹어도 돼.
Sundown.
위치가 웬일로 이렇게 늦게 오냐. 빠르게 플레이 하시, 아, 해드릴게요. 보스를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네, 헌터 소리. 기모고 있어야 되죠. 선빵 필승. 뒤에서 나타나요, 헌터. 위쪽이나 뒤에서 나타나요. 저기 혼자 있는 애들 롤이거든요. 왔죠, 헌터? 네, 잡았죠, 헌터? 초록색 선을 잘 보시면 됩니다. 헌터를 잡을 땐. 여기서 몹이 좀 몰려오는데 recruit이라 몰려오는지 잘 모르겠네요. 제가 베테랑 밖을, 아, 베테랑밖에 안 해가지고.
Into gloom.
네, wizard도 썩 좋은 챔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너프를 많이 먹어가지고 wizard를 쓰기에는 약간 요즘은 무리가 있죠. 솔직히 wizard를, wizard가 팀에 있으면 확실히 좋긴 해요, 진짜로. 근데 제가 쓰고 싶진 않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키워놓는 거긴 한데, 일단은 키워놓고 이제 나중에 쓸 때 필요할 때가 꼭 있어요, wizard가. 그때 꼭 쓰려고 하, 지금 키워놓는 거긴 하지만 wizard를 집중, 집중적으로 키울 생각은 없습니다. 뭐 알아서들 하고 싶은 거 하시고, wizard는 그리고 썩 재밌잖아요. 네, 헌터 소리.
어디서 또 뛰쳐나올 거예요. 아, 몸 몰려오네요. 왔어요, 헌터. 저렇게 혼자 있는 놈들 노려요. 잡았어요. 사운드를 듣고 하시면 되게 편하게 잡으실 수 있습니다. 어디서 나오는지 되게 알기 때문에. 헌터 같은 경우는, 헌터나 조커 같은 경우는 무조건 뒤에서 나옵니다. 혼자 있는 놈을 노려요. 그 다음에 부머 같은 경우는 꺼져. 아씨, 답답하게. 부머 같은 경우는 이제 뒤에서 허리케인을 쓰거나 이러는데, 그 허리케인이 꼭 뒤에서 나온다는 법은 없고 앞에서 나올 수도 있고 내 코앞에서 나올 수도 있고 어디서 나올지 몰라요, 솔직히. 근데 부머가 이동하다 보면 순간이동을 하는데 왜 순간이동을 하냐. 아씨, 포션 먹는데 때리겠냐? 순간이동을 하는 이유가 이제 저희랑 거리가 멀어졌을 때 순간이동을 하는데, 그 부머의 순간이동 거리는 우리 팀 뒤쪽으로 이동합니다. 가장 앞쪽에 있는 애 뒤쪽으로 이동합니다. 한마디로 지금 제가 봇들이랑 하니까 제 뒤쪽으로 이동하는 거겠죠. 지금 저 보스 나옵니다. 저기 보스의 공격 스킬은 발도, 찌르기, 그 다음 대쉬가 있습니다. 처음에 점프해서 요점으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처음에 발도, 아, 아, 난도질, 스킬 중에 난도질 있어요. 맞아, 난도질도 있구나. 깜빡했다. 그 다음에 난도질이 끝나면 두 번 더 때려야지. 그 다음 발도를 써야 되는데 계속 밀어내요. 발도, 어, 발도 캔슬, 발도, 발도 막아내고, 발도, 찍어내리기, 찍어내리기, 찍어내리기. 그 다음에 이제 난도질, 난도질로 발도하기, 점프, 난도질. 그 다음에 이제 칼 꺼내서 발도, 발도 해야지. 너 이제 발도 타이밍인데, 자, 선물이다. 찍어내리기 막았죠. 보스 펜 패턴을 외우시면 예, 파티에서 사랑받으실 수 있어요. 그 패턴을 외우면 애초에 그냥 앞에서 무슨 태, 무슨 영웅이든 탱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가드가 이거 세 개면 충분하거든요. 어, 가드가 하나도 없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거 맞아서 가드가 다 까이더라도 가드가 되긴 합니다. 그래서 가드 떨어지자마자 바로 가드 또 클릭해서 올리셔야 돼요. 예를 들어 햄찌 삼 타 같은 경우는 이 도끼는 이제 갑바가 두 개였잖아요. 이 갑바 두 개로 충분히 막으실 수 있다 이 소리예요. 바로바로 이렇게 끊어서 계속 올리셔야 돼요. 타이밍에 맞게. 아니면 피하시던가. 참고로 피하는 게 더 어렵습니다. 얘네들도 생각있이 게임하기 때문에. 왜 보시 생각이 있는지 나도 모르겠어. 근데 보시 생각이시 게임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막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제 챔피언 난이도로 가면 이제 막아도 데미지가 광뚫돼서 들어오는데 보스만 그럽니다. 아, 죽을 뻔했네. 어, 죽어요. 하지만 요 안에서는 무적. 네, 팔 탄 수고하셨습니다.